우리가 먹는 식품은 매워야 제맛이 나는 게 많습니다. 그만큼 매운맛을 즐기고 있다는 건데요. 매운맛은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기운이 없을 때 활력을 불어넣고 또 입안과 위를 자극해 소화액의 분비를 촉진시켜 식욕을 돋궈줍니다. 고추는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효능이 많습니다만, 그런데 고추가 매우면 매울수록 우리 몸을 더 이롭게 할까요? 우리가 모르고 먹고 있었던 고추에는 중요한 비밀이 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 매운 걸 좋아하신다면 이 영상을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사람들은 스트레스가 유난히 많이 쌓이는 날은 매운 것을 찾게 됩니다. 땀을 뻘뻘 흘리며 매운 것을 먹고 나면 스트레스가 좀 풀리는 것 같고 개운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실제로 스트레스가 쌓였을 때 매운 것을 먹게 되면 스트레스가 풀리는데 도움이 되는 건 사실이라고 합니다. 매운맛과 스트레스는 연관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매운맛은 단맛, 쓴맛, 신맛, 짠맛 이런 맛과는 달리 혀에서 통증으로 인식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인체는 통증을 줄이기 위해 하는 게 있지요. 바로 진통을 줄이는 엔돌핀을 방출하게 된다는 건데요. 그래서 매운 걸 먹고 나면 개운한 쾌감이 느껴진다는 거지요. 고추는 매운맛 때문에 먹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고추가 매운맛이 나는 이유는 캡사이신이라는 성분 때문인데요. 매운 음식을 먹었을 때 땀이 나고 체온이 올라가는 것도 캡사이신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잘 되게 하는 거라고 하는데요. 또 있습니다. 캡사이신은 위산 분비를 촉진하고 단백질의 소화를 도와줍니다. 또 장내 살균으로 세균이 번식하는 것을 막아주고 염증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요. 젖산균의 발육을 잘 되게 해 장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기능도 한다고 합니다. 또 고추의 매운맛으로 체지방을 분해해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있다고 했습니다. 캡사이신 성분은 면역력을 높여서 호흡기 계통의 감염을 예방해 줄 뿐만 아니라 질병이 생겼을 때는 빠르게 회복할 수 있게 도와주는 기능도 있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고추의 매운맛 캡사이신 성분은 우리 몸을 이롭게 하는 효능은 많습니다만 이게 끝일까요? 고추에는 베타카로틴과 비타민씨가 아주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하지요. 고추는 사과에 비해 무려 열여덟 배가 넘는 비타민씨가 들어있을 뿐만 아니라 비타민 A, B, 그리고 섬유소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건강에 좋은 식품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못 알고 있는 상식도 있었습니다.
고추에 함유되어 있는 항산화 성분인 베타카로틴과 비타민 E 성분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고 치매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알고 있었습니다만, 그런데 매운 고추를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인지 능력이 낮아질 위험이 높아진다고 하는데요. 특히 매운 음식들은 치매의 위험을 높일 수가 있기 때문에 연령대가 높은 분들이 많이 섭취하는 건 피해야 된다고 합니다. 또 있습니다. 고추는 매울수록 건강에 좋고 암도 예방해 준다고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최근 캡사이신 성분은 오히려 암을 촉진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고추의 매운맛을 내는 적당량의 캡사이신은 우리 몸에서 소화를 돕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 혈액순환과 암세포를 억제하는 순기능을 가지고 있는 건 사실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문제는 캡사이신을 과다하게 섭취했을 경우에는 몸속의 자연살해 세포의 활성도를 낮춰서 암을 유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고추의 캡사이신 성분이 암 발생을 촉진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건 이렇습니다. 우리 몸속의 자연살해 세포라는 것은 혈액 속에서 암세포를 괴사시키는 역할을 하는 중요한 세포라고 하는데요. 캡사이신을 과하게 섭취하면 그 기능이 떨어진다는 거죠. 또 캡사이신은 우리 몸의 항암, 면역 기능을 떨어뜨려서 암 발생을 촉진하는 결과를 초래한다는 겁니다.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고추 속의 캡사이신은 암세포를 억제하기도 하지만 과하게 섭취하면 오히려 면역세포를 공격해 몸을 해롭게 한다는 결론입니다. 그렇다면 몸에 이롭게 먹으려면 얼마나 섭취해야 적당한 게 될까요? 이거 다들 궁금하실 겁니다. 그건 이렇습니다. 체중과 연령, 그리고 캡사이신 민감도 이런 상황에 따라 다 다르다고 합니다만 성인 기준으로 캡사이신 오십 밀리그램 이상 섭취하지 않는 게 좋다고 합니다. 캡사이신 오십 밀리그램은 청양고추 열다섯 개 정도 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한 번에 청양고추 열다섯 개 먹는 건 어렵지만 음식을 몇 개 먹으려고 첨가한다면 많은 것도 아니죠. 금방 훌쩍 넘는 양이 될 수 있습니다. 매운 걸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여자분들도 얼굴색도 안 변하고 청양고추를 고추장에 찍어서 아작아작 씹-, 아작아작 씹고 있는 거 보면 그 사람이 왜 그렇게 무서워 보일까요? 그렇다면 맵지 않은 고추는 매운 고추보다 좋은 효능이 떨어질까요? 이것도 궁금하실 텐데요. 그건 또 이렇습니다. 특히 매운 고추가 지방을 태운다고 해서 캡사이신 다이어트도 유행했었는데요. 지방 연소 효능은 매운 고추나 안 매운 고추나 똑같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그게 그런 것 같습니다. 나이가 들면 매운 것도 못 먹겠더군요. 좀 매운 게 들어가면 정신이 하나도 없게 됩니다. 너무 매운 걸 먹으면 인지 능력이 저하된다는 게 맞는 말이더군요. 그런데 웬만한 주부들은 다들 아실 텐데요. 고춧가루는 상온에 보관하면 안 됩니다. 눈에 안 보이는 곰팡이가 피게 되는데 이 곰팡이는 독소가 생겨서 가열해도 독성이 사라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런 독소는 간암을 유발한다고 하니 고춧가루는 꼭 냉장 보관해 놓고 드시기 바랍니다. 그게 그렇습니다. 요즘 사는 게 짜증나고 힘들어 얼큰한 걸 드시고 싶은 날 있으실 텐데요. 스트레스 때문에 땀을 뻘뻘 흘리면서 매운 걸 드시고 싶다면 청양고추 열다섯 개 정도를 넘기지 말고 드셔야 암세포가 활성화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매운 고추는 적당히 드시면 암 예방에 도움이 되지만 과하게 드시면 오히려 치매와 암을 발병하게 된다고 하니 지나치게 매운 건 많이 드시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